이희천 교수님 모시겠습니다. 네. 자. 그때에 박헌영이가 조선인민위원회를 면살마다 동네를 다 점령해서 이승만하고 싸움이 붙었는데 하나님의 도움으로 이승만이 이겼단 말이에요.
네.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건국 후 75년 동안에 그들이 다시 한번 밑바닥에서 조직하여 지금 이름은 다르게 마을 공동체 주민자치로 그때의 그들의 조직을 다시 부활됐죠.
예. 주민자치회. 예, 부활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그걸 왜 부활합니까? 왜?
왜냐하면은 과거에 해방 공간에 자기들이 만들었던 그 나라, 조선인민공화국을 다시 만들려고 하니까 결국은 체제를 바꿔야 되잖아요.
네. 그렇죠.
체제를 바꾸기 위해서는 주민들, 모든 국민들을 장악해야 되기 때문에 결국 가장 유효한 방법은 마을의 통치권을 장악하는 것이죠.
네. 지금 현재 그들이 조직해가고 있는 것이 3,506개 마을.
예, 3,506개의 읍면동 조직입니다.
그러면 결국은 45년부터 48년 있었던 조선인민위원회 마을별로 조직됐던 그거와 뭔 차이가 있습니까?
예, 예, 예. 똑같은 거죠.
똑같은 거예요?
목표는 똑같은 겁니다.
그 결국은 그들이 대한민국을 해체하고 북한으로 가자고 하는 거 아닙니까?
예, 예, 맞습니다. 그래,
그래서 우리 교수님이 일찍이 여기 대해서 벌써 눈을 뜨시고 국정원에 오래 계셨으니까 이 사실을 간파하시고 우리는 대항 조직을 만들겠다 하여 자유마을을 선포한 것이죠.
예, 네, 예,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네.
사실은요, 작년에 제가 3월 달에 주민자치기본법 공산화의 길목이라는 책을 썼습니다.
네. 네.
그때 만약에 이 법이 통과돼서 3,500여 개의 읍면동에 주민자치회가 다 만들어진다면 대한민국은 70년의 역사를 끝으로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무너지는 것으로 봤습니다. 그런데 국민들한테 알아보니까 전혀 이 사실이 일어난 줄 모르고 있더라고요.
아하.
그래서 제가 전국을 다니면서 한 100여 개 이상, 1년 이상 강의를 했습니다만 알려지는 속도가 너무 느리더라고요.
네. 느려. <clears throat>
그리고 그래서 이제 전광훈 목사님께서 아, 이 마을을 깨워야만이 대한민국이 살아난다 해서 3,500개의 읍면동 조직을 만들고 이제 전국 조직을 만들어서 대한민국의 유권자들을 각성시키는 이 운동 조직을 만들게 된 것은 정말 감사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자. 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쉽게 말하면 45년부터 48년 동안에 있었던 조선인민위원회 박헌영의 조직, 이것이 다시 부활했다는 것입니다. 어디에서? 동네에서. 이것을 그냥 두면 되겠습니까?
그들을 처단하기를 동의하시면 두 손 들고 만세. 그리하여 우리는 대항해 조직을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자유마을입니다. 자유마을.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3,506개에 진행되는 자유마을 운동에 다 가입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밑바닥 싸움에서 결국 이겨야 되는 것입니다. 이대로 두면 결국은 저쪽에 있는 주민자치회 이 조직은 1년 반 후에 돌아오는 총선 있죠.
네.
그 선거를 틀어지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맞죠?
좌파 조직은요, 민노총 노동조직이든 전교조와 같은 교사 조직이든 모든 조직은 오로지 목표가 하나입니다. 정권 장악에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마을 조직도 최종 목표는 유권자를 틀어지어 가지고 대한민국의 정권을 완벽히 그들을 소유로 만들고 체제를 바꾸는 게 최종 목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네. 이따가 다시 한번 모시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